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량진 이그잼 고시학원 사무관 승진 역량평가 담당 강사 김윤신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2016년 기출문제를 통해서 본 2017년 임용 대비 사무관 승진 역량평가 보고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하고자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이제 11월 오늘이 이제 초, 그래서 이제 2, 3일 전까지 해서 전부 역량평가가 이제 시험을 받고 합격자 발표를 했습니다. 불과 일주일 사이에 사뭇 공기가 다르죠. 열심히 했지만 또 실패를 하기도 하고, 시험이라는 게 그러다 보면은 또 합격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사이에 상당히 어색한 분위기가 연출되고, 저 역시나 또 굉장히 기분이 좋기도 하지만 또 한편에서는 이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는 이런 희비의 쌍곡선에서 이 자리를 통해서 실패한 분에게는 더더욱 용기를, 새로 시작한 분들에게는 길잡이가 되는 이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이제 사무관 승진에서 정책기획 보고서를 작성하는 그런 각 부처, 특히 시도교육청에서는 대개 이 보고서와 면접 또는 보고서와 집단 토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강의를 하고 대부분의 이걸 준비하시는 분들이 보고서를 주가 되게 하고 면접이나 집단 토론은 이 보고서에 부속되는 이런 식으로 커리큘럼을 운영을 하고 또 우리 공부를 하고 그렇게 됐죠. 근데 이번에 발표자를 통해서 보니까 이 보고서 점수가 매우 좋았고, 그리고 근무 실적 점수라든지 다른 근평 점수가 좋았는데도 상대적으로 이 면접시험에서 불량을 맞았다거나 또 면접시험이 좋지 못해서 실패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또 그러니까 보고서는 매우 좋았는데 보고서가 이렇게 면접 점수가 불량이 된다거나 또 집단 토론에서 불량이 돼서 불합격을 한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았다는 것입니다. 또 보고서를 아주 잘 썼는데 면접이 미미했다. 또는 집단 토론을 보는 전북이라든지 인천이라든지 이런 데는 또 이게 미비를 했다. 이렇게 해서 상대적으로 실수를 한 분이 많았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보고서도 잘 보고 또 면접만 보는 사람이 면접도 뭐 그런 대로 잘 봤다는 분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면접이 다시 정형적으로 우리가 준비해간 또 질문은 굉장히 괜찮았어요. 그런데 부수적인 질문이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면접 같은 거 하실 때 보면은 너무 정형화해가지고 예를 들면 뭐 청렴도에 대해서 물어보거든요. 본인은 청렴도 양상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이럴 때 그걸 미리 모범 답안이랄까요? 그걸 만들어서 뭐 어떻게 외운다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하는데 그 문제를 질문했을 때는 거의 대부분이 상당히 잘했어요. 그런데 부가적인 질문, 예상하지 못했던 질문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많은 점수 차이가 나서 상대적인 그 평가이기 때문에 2에서 성적순으로 잘랐을 때 실패한 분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례가 우리에게 주는 것은 뭐냐? 이제 앞으로 보고서, 면접, 집단 토론, 물론 나머지 뭐 근평 점수라든지 이런 것은 제가 관여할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기본으로 깔고, 제가 여기서 강의를 하는 보고서, 면접, 집단 토론, 이것을 균형되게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균형되게 해야 한다. 그래서 이 보고서와 면접의 이런 그 비중 문제는 고려시대부터서 강제 시비다 해가지고 많은 논란이 되었던 분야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이게 어렵다고 한 분도 있지만 또 어떤 분은 이 면접이 어렵다고 하는 분이 또 많이 있어요. 또 개별적으로 이렇게 면접을 지도를 하다 보면 상당히 이런 것에 난색을 표현을 하고 발표하는데 아주 두려워하는 그런 분들을 내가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 점을 좀 비중을 더 주어서 여러분이 항상 준비를 해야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그럼 어떻게 이제 균형되게 공부를 해야 된다 그랬는데, 그러면 이제 공부 방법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이런 게 이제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 공부 방법에 있어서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언필칭, 주변의 모든 것이 보고서 면접의 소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틀림없는 얘기입니다. 업무에서 평상시 갈고 닦은 그런 사람이 우수한 점수를 받게끔 문항을 개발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무슨 도서관에 아니면 무슨 학원에 처박혀서 지식을 암기를 하고 전수를 하고 그런 사람이 우대받는 시험이라면 이런 시험은 애당초 도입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 시대는 교과서적인 지식이라든지 암기에서 얻은 이런 지식이 아니고 실제 생활에서 터득한, 그리고 생활의 직방으로 연결되는 성과와 연결된 능력을 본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 공무원을 열심히 공직생활을 수행한 사람이 유리하게 그런 모든 문항을 개발한다, 이렇게 역량평가 매뉴얼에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출제된 문제를 보면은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게 또한 강의를 하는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예를 들어서 보고서는 어느 특정 부서가 유리하지 않도록, 또는 이런 사설학원의 강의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평상시 업무 수행을 성실히 수행한 사람이면 누구나 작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각 시도교육청 승진심사 추진 기획에 그렇게 나와 있다는 말씀이죠. 그러나 또 그렇기 때문에 교육에 관한 문제는 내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막상 출제된 것 보면 또 교육에 관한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은 너무 시사 문제만 이렇게 쫓아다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사 문제 위주로 나온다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조금 표현이 그렇습니다만은 약삭빠른 사람, 또 이 시류에 민감한 사람, 그 사람이 짧은 공부를 해서 소위 말하면 적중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유리하게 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시사 문제가 나온다고 해도 단순한 그런 가십거리를 낸다거나 이럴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 방법은 평상시 문서를 가지고 해야 됩니다. 문서. 여기에서 문서란 것은 어떤 글 또는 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걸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직 이런 역량평가에서 보고서 작성이나 이런 것이 일반화되지 않았고 또 어떤 교재가 마땅히 없다 보니까 대개 낱개의 그 형태로 어떤 서류를 가지고 또 교육부에서 발간하는 어떤 자유학기제면 자유학기제 이런 개별적인 걸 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기본 프레임이나 기초 지식이 부족을 해서 상당히 보고서 작성에 어려움을 느낀 것을 제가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역량평가에 관한 어떤 기초적인 책이 하나 있어야 되겠다. 그러면 이 책은 어떤 책이어야 되느냐? 다시 말하면 우리 보고서 작성을 하고 면접에 응대를 하고 집단 토론에 참여를 하는데 필요한 기초 지식을 담은 책이 있어야 되겠다. 예, 기초 지식. 물론 역량평가가 얼마 전까지 있었던 어떤 교육학적 지식이라든지 행정학적 지식과 같은 그런 걸 물어본 것은 아니지만은, 즉 문제 해결력을 물어보지만요, 우리가 일상생활에 당면하는 많은 문제를 연구해 온 학자들의 연구 결과가 있고, 그 결과를 기초로 해서 미래 문제를 예측을 하고 또 현재 당면한 현안 문제를 해결한다고 볼 때 최소한의 보고서 작성에 필요한 이런 기초 지식이 필요하는데, 그런 기초 지식이라는 것은 결국 커뮤니케이션 이론이라든지 우리가 흔히 의사 전달 이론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공무원들의 역할 수행 중에 상당한 것이 뭡니까? 조직 관리, 조직에 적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조직을 떠나서는 현대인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가정을 이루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조그마한 자영업을 하더라도 거기에 직원을 두고 있고, 그리고 그 직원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조직의 성과가 좌우가 되고, 이거 범위를 넓히면 최근에 아주 문제가 되고 있는 우리 국정 문제, 범위를 좁히면 이런 조그마한 사업소라든지 지역청, 지역교육청이라든지 이런 데서 전부 적용되는 것이 바로 조직론이 되는 겁니다. 사람도 전부 문양이 다르고 과일의 색깔만큼 다르듯이 우리가 처해 있는 조직도 천양천색입니다.
그 조직이 군대냐, 학교 조직이냐, 학교라고 해도 초등학교냐, 중학교냐, 또 연구소냐, 이런 것에 따라서 사람의 성격만큼, 과일의 색깔만큼 조직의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조직의 유형을 알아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우리 공무원들이 처해 있는 공공조직은 어떤 성격을 갖느냐, 여기에 맞춰서 리더십도 나오는 것이고, 여기에 맞춰서 이 동기부여를 하는 것이고, 또 사람들 사이에 일어난 갈등을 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지도성 이론, 동기부여 이론, 조정에 관한 이론, 커뮤니케이션 이론, 그 다음에 우리 public relations 다 해서 홍보, 이 홍보가 얼마나 중요하냐, 이런 것에 대한 기초 지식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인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인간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조직의 관리 방식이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인간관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에 따라서 천차만별인 이런 사람을 어떻게 조정을 해서 성과를 산출할 것이냐, 또 우리가 갈등이 있는데 이런 갈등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런 것에 관한 기초 지식을 충분히 닦고 난 다음에 보고서에 제시되는 그 자료를 읽고 해석하고 거기 자료를 기화로 해서 어떤 해결 대안을 찾아내는 이런 것이 우리 역량평가에서 강조하는 역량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역량평가는 결국은 글을 쓰는 능력, 말하는 능력을 가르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글쓰기, 말하기, 읽기, 듣기. 결국 이게 뭐냐? 의사소통 능력이 되는 것이죠. 우리 사회는 끊임없이 남과 이야기하고 설득하고 조정하고 서로 생각의 차이를 어떻게 이렇게 조정해서 조직의 성과를 내느냐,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부부 문제도 그렇고 이런 조직 문제도 그렇고 지금 현안이 되고 있는 우리 국정의 이런 사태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 역량평가를 통해서 정말로 조금 확대해서 말한다면은 대통령학이 될 수도 있고, 좁히면은 사무관, 그 다음에 우리 5급에서 중앙부처 같은 경우 4급 서기관으로 승진할 때, 또 4급에서 3급으로 이렇게 승진할 때도 전부 이런 역량평가에서의 조직관리 능력을 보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할 때는 주어진 어떤 자료, 주어진 말에 대해서 그냥 주먹구구식으로만 대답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는 철학도 없고 어떤 이론적 깊이도 없어서 말할 때마다 달라지고, 그래서 공부했던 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런 잘 갖추어진 책을 가지고 공부를 좀 하는 것이 더 품격 있는 보고서도 쓰고 말도 하지 않겠느냐 해서 저는 이렇게 이제 최초로 이번에 우리 이그잼에서 이렇게 발간을 해서 사무관 승진 역량평가 기본서라는 이름으로 이 책을 펴내가지고 이 책에다가 이런 기초 지식을 전부 담아놓고, 그 다음에 보고서 작성의 실제, 면접의 실제, 집단토론의 실제, 서류함 역할기법의 실제, 그래서 제가 첨삭한 내용을 여기다가 이제 실어서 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공부를 할 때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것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보고서든 면접이든 집단 토론이든 확실히 알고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거기에서 잘못 오해된 게 굉장히 많습니다. 보고서는 분명히 내용과 형식으로 돼 있는데 내용은 이 보고서에 무엇을 담을 것이냐 하는 그런 기획적 내용을 보는 거고, 형식은 이제 보고서의 어떤 프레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흔히 목방색이라고 많이 말을 하죠. 추진 배경, 목적 이런 것을 적어놓고 추진 방향, 그 다음에 세부 추진 계획, 또 여기에 장애 요인이나 기대 효과, 또 어떤 현황과 문제점 이런 것을 여기에다가 담는데, 너무 형식에 우리가 구애받은 나머지 진짜 써야 할 것을 많이 쓰지 못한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일례로 이번에 어느 시도교육청은 두 가지 문제가 출제되었더랬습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그 평가를 받는 우리 공무원 선생님들이 굉장히 당황을 한 것이죠. 왜냐하면 한 문제를 딱 주어서 그 한 문제에 대한 기획보고서를 물어본다고 했는데 두 문제가 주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두 문제가 주어진 상황하에서 그걸 답으로 어떻게 구성할 거냐, 이 문제를 놓고 거의 공황 상태에 이르렀다. 이건 뭘 의미하느냐? 한 문제가 주어지든 두 문제가 주어지든 그 기획보고서를 쓰는 방향은 동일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한 문제만 가지고 연습을 해서 조금만 방향이 일탈을 하면 그걸 전혀 쓰지를 못한다든지, 그 다음에 보고서 제목을 붙이는 데 있어서도 아주 우왕좌왕한다든지 이런 것을 보기 때문에 융통적 사고를 먼저 가져야 된다. 융통성. 면접도 똑같습니다. 면접도 각 시도교육청마다 면접의 지표가 있지요. 큰 제목은 중간관리자로서의 지도성이라든지 청렴도, 문제 해결력, 인식능력, 사고력 이런 것을 본다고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미리부터 1년 내내 그 모델이 되는 어떤 답안을 만들어서 그것만 이렇게 외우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조금만 방향이 틀려져 버린다면 그 대답을 전혀 하지 못한 이런 안타까운 사실 속에서 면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융통성을 가지고 어떤 문제를 답을 하는 자신만만한 그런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산을 올라가는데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돌아서 올라갈 수도 있고 직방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헬리콥터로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똑같은 질문이지만 거기에는 답이 수십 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가 데리고 있는 팀원이 굉장히 좀 게으르고 모든 일에 열심히 하지 않는 그런 직원을 어떻게 관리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그 답이 하나뿐이겠느냐 이것입니다. 그것은 리더십을 가지고 대답할 수도 있겠고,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지도성을 발휘해서 이 직원을 일을 잘하겠다라고 하는 리더십 이론을 가지고 대답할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이 조직이 일을 하지 않는 데는 그만큼 어떤 동기부여가 부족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식으로 동기유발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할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이 직원이 맡고 있는 일이 그 사람의 성격과 맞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그 사람의 나이, 그 사람의 역량에 맞지 않는 너무 어렵거나 너무 쉬운 일을 주었기 때문에 직무분석, 직무평가를 통해서 업무를 다시 배정하겠다. 이런 여러 가지의 대답의 루트가 있는데도 이런 것을 우리가 준비를 안 하다 보니까 정형적인 면접은 답변을 잘했는데 부가적인 질문에 이렇게 답을 하지 못해서 정말 오래 공부했고 나머지 다 좋아서 정말 자기는 수석을 걸로 생각했다 그런데 나중에 실패한 이런 안타까운 사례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 내가 여러분한테 뭘 말해 주려고 하냐면, 이 내용을 잘 채우려면 어떤 사람이 말을 했을 때 그걸 잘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글을 읽을 때 잘 읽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흔히 아는 만큼 들리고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죠. 이때 아는 만큼이 바로 기초 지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은 이 글을 보더라도 이 글이 뭘 말하고 있느냐, 이런 것은 이런 기초 조직론이나 의사소통론, 그 다음에 의사결정론, 그 다음에 의사결정에 어떻게 참여를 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한 기초 조직론적 지식이 없으면 그 글을 읽고 거기에서 끌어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한마디를 말해볼게요. 우리가 집단 토론에서 요즘에 폐교가 많습니다. 그러면 폐교 활용 방안이 이렇게 A, B, C, D, E 이렇게 5가지로 주어진다. 또는 4가지로. 물론 이런 건 이제 올해 2016년 전부 기출 문제를 가지고 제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이제 어떤 A안은 뭐냐면 이 폐교를 어떤 진로 지도 활용 공간으로 사용하자. 여기는 이제 어떤 역사 문화 탐방 공간으로 활용하자. 뭐 이런 여러 가지로 써놓고 이 중에서 어떤 안으로 폐교를 활용할 거냐, 그 팀이 결론을 도출하는 이런 과정을 한번 연기를 해봐라고 하는 것인데, 자, 여기서 딱 간단하게 말하면 진로라는 것에 대해서 모른다면 이걸 제대로 토론할 수도 없고, 또 이런 진로 문제는 또 우리 어느 광역시에서 보고서 문제로 이렇게 나왔더랬어요. 그러니까 진로에 대해서 우리가 진로라는 그 개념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그 보고서에 나와 있는 데이터를 마이닝할 수도 없고, 또 이런 집단 토론에서 제대로 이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진로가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지금 이 말을 듣는 분 중에 진로라는 말에 대해서 진로의 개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진로 지도가 뭐가 잘못되고 있느냐, 이런 걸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다 이겁니다. 그것은 역량평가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이런 보고서를 준비를 할 때 3페이지면 3페이지, 12페이지면 14페이지, 12페이지 이런 보고서 내용을 주고 나서 그 보고서 하나하나에 들어가 있는 개념 분석을 철저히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개념 공부, 이런 내용 컨텐츠가 되고, 그리고 나서 이 보고서를 갖다가 이렇게 읽고 거기에서 뜻을 풀이해서 보고서 작성을 해야만이 우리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는 보고서 강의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간결하게 말하고 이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보고서하고 면접과 집단 토론은 하나로 이렇게 강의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따로 공부를 하게 되면 똑같은 것을 이중으로 공부해서 부담만 늘어나고 준비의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고서를 작성을 하고 그 데이터 마이닝을 하고 여기에서 여러분이나 나나 서로 실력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나와 있는 주제에 대해서 이론 공부를 하고, 그리고 자기가 작성한 보고서에 대해서 또 내가 추가 질문을 해서 면접을 하고 인터뷰를 하고 또 발표 시간을 가짐으로써 평상시 보고서 공부를 하면서 면접과 집단 토론이 동시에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표 능력도 기르고 토론 능력도 기르고, 근데 여러분이 대부분이 내가 이제 들어보니까 뭐 스피치 학원을 다닌다. 물론 스피치 학원을 다녀도 상당한 어떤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적어도 스피치 학원하고 사무관 승진 면접 집단 토론하고는 그렇게 상관관계가 많지 않다는 것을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보고서의 연장으로 보십시오. 그리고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보십시오. 즉 주어진 자료나 말 속에서 어떤 뜻을 적출을 해가지고 그 뜻에 대해서 내가 비판을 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것이라고 봐야지, 스피치 학원에서 어떤 그 웅변력, 역량, 의사소통의 모션 그런 것을 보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한테 분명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대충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고요. 자, 이제 11월 다음 주 토요일이니까요. 그때가 무슨 요일이죠? 11월 12일 토요일에 우리 아모르이그잼 또 4층에서 또 우리 보고서 공개 강의를 하니 그때 많은 참여를 하셔서 여러분 또 좀 여기 책도 한 권씩 받아가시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